사실 좀 빨리 만나려고 했었잖아요.
아, 그쵸, 그쵸.
네.
아,
오월 달에 원래 콘서트 대관을 잡아놨었는데 아 이게 아무래도 그때는 너무 불가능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그러니까 뭐 시국 때문에도 있고.
맞아요. 잡아놨었죠. 아, 안녕하세요. 오늘 저번에 했던 그 더프트앤도프트 두준이랑 요섭 에디션이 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거 한번 뜯어볼게요. 근데 집에 준비물이 이렇게 많이 왔어요. 이게 다 제 건 아니고 동생이 포카에 눈을 떠가지고 제게 한 게 왔더라고요. 그래서 봤는데 친한 라이트 동생이 좋은 걸 보내줬어요. 짠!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다. 음, 이것도 있어요. 그리고 편지까지 써줘가지고 진짜 너무 감동받았어요. 고마워. 너무 예쁘다. 이거 휴대폰에 잘라서 넣고 다니려고요. 편지도 좀 이따가 한번 읽어볼게요. 그럼 이제 진짜 진짜 뜯어볼게요. 짠! 이거는 요섭 거 먼저. 양요섭. <laughs> 일단은 이거부터 볼게요. 역시 기본 구성은 소피소피랑 손소독제, 그리고 립밤. 이게 뭐였더라? 핑크 브리즈. 저는 핑크 브리즈 샀어요. 일단은 구성은 이렇게 맞고, 이제 구매한 이유인 등신대를 한번 뜯어볼까요? 아, 다치면 안 돼. 조심. 대박! 어떻게 해야 잘 나올까? 이렇게? 보이시나요? 어, 예쁘다. 어, 키스 났어. 어? 여기도 깨졌어. 깨졌는데? 응. 다 괜찮은데 여기가 조금 깨져서 왔어요. 응. 근데 딱 책상에 올려두기엔 딱 좋은 사이즈인 것 같긴 해요. 예쁘군. 이렇게 요섭 에디션, 아이고, 요섭 에디션. 음, 자, 그러면 이제는 두준으로 뜯어보겠습니다. 여기다가 세워놓을까? 임두준. 자, 짠! 두준 오빠는 이게 뭐더라? 베이비 소피? 아, 소피 플라워. 소피 플라워. 이거고, 그리고 이 소독제. 이게 바로 그, 그 브이앱에서 동운 오빠가 그 주머니에 <laughs> 넣고 했던. 그리고 저는 body mist는 슈가 딜라이, 딜라이트 이걸로 했어요. 그래서 구성은 이렇게. 잘생겼어. 어, 뭐야? 뭐야? 근데 너무 잘생겼다. 두준씨. 근데 두준 오빠 거는, 요섭 오빠 거는 깨져 있었거든요? 근데 두준 오빠 거는, 어, 두준 오빠도 좀 깨졌다. 여기가 좀 깨져 있고, 그리고 이런데 약간 기포 같은 자국? 이게 나 있어가지고, 음, 진짜 그거 아쉽다, 진짜. 깨져서 오는 거랑 기포 있는 거. 그것만 아니면 오빠들은 예쁘잖아요. 드디어 두준, 요섭, 등신대가 왔습니다. 이제 책상에 세워둘 수가 있었어요. <laughs> 사실은 요섭 에디션은 조금 더 빨리 왔었는데 제가 두준 에디션이랑 같이 뜯고 싶어가지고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불량품이 되게 많다는 거예요. 막 기포도 있고 깨져서 온다고. 그래서 엄청 걱정하고 있었는데, 물론 깨지고 뭐 기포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뭐 교환하는 게 더 귀찮을 것 같아가지고. 근데 보통 아크릴 제작을 하면 앞에 보호 필름 같은 거 붙어서 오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런 게 없어가지고 앞에 기스나고 이런 게 진짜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이렇게 오는 거 어쩔 수 없죠. 음. 그리고 오늘 러브데이가 음원이 나옵니다. 그 컨텐츠를 너무 다양하게 올려줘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솔직히 노래 한 반은 다 들은 것 같은데 진짜 너무 좋아요. 너무. 그래서 여섯 시에 음원 나오면 이제 스밍 돌려야 되니까. 지금 오십구 분, 일 분 뒤면은 여섯 시.
대박!